에서 800개지 뽀개고 만들고 뽀개고 만들고 하는 거니까 아마 훨씬 더 많이 만들었을 텐데 훨씬 더 많이 해야지 성공하지 않을까. 거의 1000개 중에 하나, 1000개 중에 하나 비율로 나오는 것 같은데 거의 제 확률로 따지자면. <laughs> 그래서 하나라도 나오면 다행이, 그나마 나오면 다행이지 안 나오면 진짜 속수돼요. 실제로 고블린도 그렇게 많이 안 나와요. 따지고 보면 고블린도 한 6개 나왔나? 고블린이 한 100개에 1개 정도? 비율이 그 정도 나온 거예요. 고블린이 100개에 1개, 신화가 1000개에 1개, 제 통계로는 딱 대충. 거의 저기 근데 아즈모단 까면 그래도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자, 바로 가죠. 저 파티 초대 가실 분 빨리 저한테 파티 초대하세요. 참가 요청하세요. 바로 가게. 드디어 엄마 제 흑먹어님이 참가를 하셨어. 자리 다 찼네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다음에 또 되면 모시고 갈게요. 제가 엄마 제 흑먹어님 꼭 모시고 가고 싶었거든요. 됐고요. 왜냐면 너무 계속 실패를 하셨어갖고 꼭 한 번 더 먹으면은 모시고 가고 싶었는데 이번에 성공하셨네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바로 그냥 출발할게요. 잡설하지 말고 출발 바로 할게요.
아니, 특례는 없습니다, 저는. 저는 친한 분들, 안 친한, 아니, 친한 분들이랑 저는 그 방송 자주 오시는 분들 그런 거 없습니다. 선착순이에요. <laughs> 아시죠? 오히려 이제 자주 오시고 행사 하시는 분들은 제가 방송 안 할 때 또 따로 모시고 가기도 하니까. 투구, 반지, 도검, 잘 나왔네, 이 정도면. 다들 득템들 하셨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자, 볼일 다 보셨으면은, 예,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. <laughs> 예. 감사합니다. 오늘은 기습이라서 제가 원래 2시에 있으면은 2시에 그냥 바로 하는데 예약을 하고 하는데 오늘은 제가 신화 하나도 없었어 갖고 기습으로 했습니다. 정벌 하나도 안 쓰고. 벼락골 드셨으니까 그냥 한잔 하세요. <laughs> 아이, 그거 왜 타? 벼락골로 만들어도 되죠. 아, 저요? 또 제가 먹으면은 거의 따로 쓰는 일 없고 이벤트 하는데 쓰니까 이벤트 하면은 참가하세요. 우울하다. 우울합니다. 사실 별반하고 샤코는 필요 없어서 만들지도 않거든요. 또 집에 잡으러 가야지. 패시브가 올랐는데 지금 그게 적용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
그것도 빨리 패치를 해야 되는데, 아니 그런 중요한 패치를, 버그 수정을 왜 이렇게 오랫동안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. 아니 그거 버그 수정한다고 지난번에 패치한 거 아니냐고. <laughs> 미스아이언 기계. 예. 3파괴 실제로 적용됩니다. 틈새 너무 힘들어. 맞아. 옵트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. 짜증나. 안 가게. 그래서 지금 안 가는 이유가 옵트 때문에 안 가는 거예요. 지금 미스아이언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파밍하기는 틈새가 좋은데, 야만년, 일본의 야만 전사들. 도끼는 잘 안 쓰지 않나요? 쓰더라도 패시브 전문 스킬만 넣어서 쓰지 도끼는 잘 안 쓰는 것 같아요. 사실 엄청 심각한 버그거든요. 후기 같은 거 스킬 적용 안 되는 거. 3파괴 약화된 몹한테 적용되는 거는 제가 직접 확인을 한 거라서 된다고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요.
근데 느린 것도 너무 심각하게 느려. 진짜 심각한 버그인데. 이거 수이 모든 스킬 25% 뛰어갖고 모든 스킬이랑 다 올리면 진짜 대박인데 딜이랑 문제는 언제 해줄지 모른다는 게 가장 큰 문제. 다음 패치에서도 해줄지 안 해줄지 몰라. <laughs> 근데 얘네들 안 해줄 가능성이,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할 가능성이 있는 게, 지난 시즌에, 저번 패치가 원래 그거 버그 고친다고 고쳤다고 패치한 거잖아요. 근데 안 고쳐진 거 보면은 고치지 못하는 거 아니, 못한 거 아닐까요? 유성 그 아즈모단 잡을 때 그 반사 데미지로 용병들한테 붙는 거 이런 것도 결국은 고치질 못해서 운석 안 떨어지게 만드는 거잖아요.